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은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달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11월 26일 목요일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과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주세요. 하나님은 내가 잘못을 뉘우칠 때 용서해 주신단다. 아멘. 하나님께선 우리가 잘못을 뉘우칠 때 용서해 주세요. 오늘 제목은 두려워서 덜덜덜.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러자 왕은 즐거워하던 얼굴색이 창백해지고 마음이 두렵고 고통스러웠으며 다리에 힘이 빠져 후들거리고 무릎이 부딪히도록 벌벌 떨었습니다. 다니엘 5장 6절 말씀. 아멘. 창백하다는 핏기가 없고 헬쓱하다. 고통스럽다는 괴롭고 아프다. 후들거리다는 팔다리나 몸이 자꾸 크게 떨리는 걸 뜻해요. 무슨 일일까요? 우리 이제 두 눈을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잘 들어보기로 해요. 적군이 쳐들어와도 벨사살 왕은 튼튼한 성만 믿고 흥청망청 놀았어요. 심지어 성전에서 빼앗은 금그릇에 콸콸콸 술을 담아 꿀꺽꿀꺽 마셨어요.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곳을 뜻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커다란 손가락이 나타나 쓱쓱 벽에 글씨를 썼어요. 뭐지? 벨사살 왕은 무서워 심장이 벌렁벌렁 다리가 후들후들후들 떨렸어요. 저 글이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에게 이 나라에서 세 번째로 높은 자리를 주겠다. 그러나 아무도 글의 뜻을 알지 못하자 왕의 어머니가 들어와 말했어요. 다니엘을 부르세요. 그는 지혜로우니 저 글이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 수밖에 없어요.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나도 어떤 잘못을 하든 얼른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해요. 아멘, 아멘. 자, 벽에 글씨를 썼던 손가락 색칠해 볼게요. 뭐라고 써 있어요? 메네, 메네, 테켈, 바르신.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니엘이 와서 해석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죠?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요. 자, 잘못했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얼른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깨닫고 돌아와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품에 푹 안겨야 해요. 잘못한 일이 있을 땐 빨리 뉘우치고 돌아오는 내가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아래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며 잘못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약속해요. 자, 성경책, 고추, 삼각자, 자석, 편지. 우리 숨은 그림 찾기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찾고 만나요. 다 찾으셨나요? 전도사님하고도 함께 찾아봅시다. 먼저 성경책 찾아볼게요. 성경책 어디 있어요? 어디 있다고요? 맞아요. 여기 모자에 숨어 있었어요. 그 다음 고추는 어디 있을까요? 헉, 여기 있네요. 왕비인지 왕의 어머니이신지 머리카락에 숨겨져 있었어요. 삼각자는요? 왕의 모자에 숨어 있네요.
자석은요? 왕의 코에 숨겨져 있었어요. 마지막 편지는 여기 갑자기 나타난 이 손, 엄지손톱에 숨겨져 있었어요. 우리 잘못한 일이 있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요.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잘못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요. 하나님 돌아가요. 글씨 따라 쓸게요. 하나님께 빨리 돌아가요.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잘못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요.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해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먼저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잘못을 뉘우칠 때 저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깨달아 뉘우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잘못한 일이 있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요. 하나님께서는 큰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을 안아주시고 기다리시고 안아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11월 암송송하면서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할게요. 우리 암송송하러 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깨어있든 자고 있든 그분과 함께 세계하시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아멘.